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네이처셀 14,400원. 자, 2월 12일 화요일 14,400원. 자, 2월 13일 수요일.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지선과 저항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자, 14,000원, 13,000, 14,000에서 15,000원 구간. 자, 14,000원에서 15,000원 구간에서 이렇게 지금 캔들이 형성되어 있네요. 자, 오늘 캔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뛰었죠. 자, 그러면 떨어졌다가 오늘 보면 13,950원까지 떨어졌다가 잡아서 끄서 올려버렸어요. 자, 그러면 자, 이 구간은 매수세가 강하다고 봅니다. 그죠? 자, 장이 떨어졌다가 끄서 올려갖고 여기에, 자, 여기에서 종가, 여기가 시가, 그리고 형성됐죠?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매도세가 여기까지 밀렸는데 매수세로 해갖고 다시 끄서갖고 올려가지고 여기서 마감을 쳤습니다. 그래서 14,400원. 어제 제가 이야기했죠. 14,000 차라리 지금 한번 밀렸고 끌어갖고 올려갖고 돈을 썼기 때문에, 그러면서 14,000, 14,600원의 저항이 크기 때문에 자꾸 여기다가 주가를 올려놓느니, 제가 주가를 올려놨잖아요. 그래 놓고 조만간 한번 더 힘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14,600원을 의식을 하느니 장도 안 좋으니까 차라리 여기 구간 14,000원에서 15,000원 구간 횡보만 하면 이 애들도 다 올라갈 것이고 200일도 떨어져 가지고 여기 구간에서 힘을 발휘해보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번 주는 그냥 저냥 횡보하고 18일부터 18일 이후에 장이 좋으니까 저항 없이 그냥 쳐 올라간 게 좋지 않겠냐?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딱 아주 좋은 포지션을 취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구간에 이렇게 떨어져 버리니까 불안해 가지고 제 동영상 보신 분들도 아마 많이 팔았지 않겠냐 싶기도 하더라고요. 보면서 아하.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행보를 하면 다다다다다다 행보를 하면요, 14,600원 이 구간이 저항이 많다 해도 다 이렇게 팔 사람 다 팔고요. 남을 사람 남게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다 털어져 나갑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다 떨어져 나가요. 암만 뭐 지금 뭐 동영상 보고 뭐 한다 해도 뭐 이렇게 믿은 분들은 믿고 가겠죠. 근데 이제 나머지 또 이렇게 그런 사람들은 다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어찌까 어찌까 하면서 다 털어져 나가는 게, 지금 14,600원 구간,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이 많다 했잖아요. 여기 흔들어 버리면 이 아이들은 그냥 다 털립니다. 그래서 14,000원에서 15,000원 구간에서 행보를 해라. 이번 주만, 다음 주에 장도 좋고 그러니까 쳐 올라가면 좋지 않겠냐 봤는데, 어우, 잘했어요. 포지션도 잘했고, 또 물량을 개인이 또 털린 사람도 털렸고, 또 주포분도 물량을 빼면서 돈도 마련됐고, 쩐이라는 것도 마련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외인은 또 사고 있고, 기관은 좀 팔았고, 지금 아주 포지션은 아주 좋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가급적이면 행보하면서 털 사람은 뭐예요? 죄송합니다. 포지션을 하면서 털 사람은 털고, 그래서 이번 주는 그냥 이런 게 15,000원에서 14,000원에서 15,000원 구간에서 행보하는 게 낫다. 그러면서 지금 20일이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90일 뚫고 올라갔고, 60일, 자 120일, 150일도 이제 꺾여갖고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200일선이 지금 좀 떨어졌죠. 자, 15,600원, 15,600원까지 지금 200일선이 내려왔어요. 더 내려오겠죠. 15,000원까지 또 떨어지면 그 아이들이 200일까지 수익선이 구조에 있으면 이 아이들도 힘을 내면서 주가는 쳐 올라가기가 아주 좋은 그림을 한편의 드라마를 찍을 수가 있다. 그러고 실장님은 받고. 근데 지금 만약에 실장님 지금 장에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그래. 만약에 쳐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실장님 보는 관점은 지금 14,400원 기준입니다.
그러면 17,700원이나 800원 보고 있어요. 지금 만약에 올라가면. 근데 지금 이거는 별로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올라갔을 때 나중에 차후에 뭐 어차피 설명하겠지만 이제 이게 아무튼 이번 주는 횡보하면서 털 사람 털고 개미들은 그런 게 좋다. 이제 두 번째 저항이 실장님이 16,200원대 형성됐다고 했잖아요. 이런 것도 그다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런 것들은 저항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 세 번째 저항이 19,800원. 이 저항은 좀 거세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저항은 19,800원. 근데 지금 아직 그럴 때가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차차 이거에 대해서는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장 같은 경우는 잘 하십시오. 자, 만약에 이 아이가 떨어진다고 했으면 아마 진작 떨어져야 맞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횡보만 해도 이 아이들이 천천히 힘을 발휘하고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200일도 떨어지고 있고, 그러면 기가 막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겁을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 응? 실장님 이러고 누누이 말해도 팔 사람 파니까 어차피. 근데 겁을 내서는 안 된 구간이다. 만약에 떨어지면 어쩔까요, 실장님? 지금 이렇게 오늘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잡아 끄갖고 매수세가 있잖아요. 잡아 끄갖고도 매수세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제 해가지고 지금 구간에서 많이 떨어지면 13,700원 구간, 13,700원에는 좀 잡아주고, 13,000, 12,000, 어저께 12,800원이나 있잖아요. 여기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만약에 떨어진다 하면 13,400원 이 정도 구간에 좀 많이 잡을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요. 12,800원까지는 솔직히 좀 그런 거고, 13,400원에는 아주 많이 잡을 필요 있습니다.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잡아라. 지금 뭐 네이처셀이 뭐 사람들이 뭐 이렇게 안 좋고 뭐 이렇게 보신 분들 많잖아요. 뭐 전문가라신 분도 그렇게 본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네이처셀은 올라갑니다. 네이처셀은 지금 이 물량도 있지만은 지금 많이 올라가야 이 물량이 지금 보면 뭐 물량 얼마 없잖아요. 그죠? 지금 이 구간에서만 좀 잘 이야기를 해주면 그냥 아주 좋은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니까 25,000원, 25,000원, 자 25,000원 구간, 25,000원 구간까지는 뭐 그다지 뭐 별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인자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발발발발 따라하고 오늘 좀 떨어졌다고 오면 우리 실장이 말하는 이 뭐 14,600원 구간이 뭐 어쩌니 떨어졌니 막 그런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리 찡찡 저리 찡찡 하신 분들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다. 허나 자주 보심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우리 이쁜 우리 임실장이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우리 임실장이 정말 사랑스럽구나는 것을 보면 볼수록 알 겁니다. 우리 임실장이 좋다 좋다 얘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하는 것 치고 안 올라간 것이 없다는 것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다. 네이처셀은 그랬어요. 오늘 뭐 전 동영상에 이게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핸드폰하고 이걸로 하는데 이게 중간에 <laughs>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 어쩌야 되나. 아무튼 죄송합니다. 어찌겠습니까? 어찌겠습니까? 아무튼 항상 이쁘게 봐주시고요. 아무튼 그런다. 그리고 이야기도 어차피 이제 여기까지만 보고 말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신풍에서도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매달 월급을 받고 저는 실장님 적금도 넣고요. 생활비 쓰고 나머지 돈으로 주식을 합니다. 근데 저는 주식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근데 매달 사고 싶은데 어떻게 언제 날짜가 제일 좋을까요? 이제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어요. 주식을 언제 사는 게 좋냐. 주식은요, 항상 그걸 꼭 아세요. 주식도 이렇게 하신 분도 좋은 거야. 매달 내가 주식은 모르지만 매달 꾸준히 뭐 10만원, 10만원, 20만원, 20만원 이렇게 주식을 사신 분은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정말 좋은 습관인데 그래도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주식은 살 때는요, 항상 둘째 주입니다. 첫째 주, 둘째 주, 둘째 주예요. 둘째 주 목요일.
둘째 주 목요일은 만기일이 있어요. 만기일. 이때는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한번 살짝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또 올라가더라도 살짝 떨어지는 날이에요. 이 구간에는 모든 주식장이 좀 스물스물합니다. 아셨죠? 예. 그렇기 때문에 둘째 주 목요일 날은 이때 이제 나는 주식을 모른다. 근데 내가 원하는 뭐 회사의 주식을 매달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언제 사는 게 좋을까 하면 둘째 주 목요일이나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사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뭐 선물, 뭐 주식, 아무튼 선물은 3월, 6월, 9월, 12월 이렇게 3개월 간격으로 했는데 이것까지 뭐 아무튼 둘째 주 목요일이다. 그러게 알고 계시면 된다. 둘째 주 목요일이나 수요일 날 그냥 눈 딱 감고 나는 주식을 전혀 몰라요. 매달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이러신 분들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 사면 된다. 여러분들이 꼭 아실 게 주식장이 막 떨어지면 정말 불안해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주식 습관이 좀 잘못돼서 그래요. 진짜 좀 주식을 좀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예수금을 놔둡니다. 예수금을. 내가 100만원으로, 예를 들어서 100만원으로 주식을 한다. 그러면 이 주식을 좋다 해도 여기에서 한 20만원 넣고 좀 기다렸다가 뭐 올라가면 좀 놔뒀다가 또 떨어지면 만약에 여기서 좀 떨어졌다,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30만원 사고 천천히 지켜보면서 내 예수금을 항상 놔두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좀 이게 올라갔다 싶으면 한번 또 반절을 덜어냈고 또 돈이 예수금이 또 차잖아요. 그러면 또 이 상태에서 좀 떨어졌다 싶으면 다시 또 예수금으로 또 조금 반절 정도 다시 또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수금도 늘어나고 물량도 늘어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분차분 하셔야지. 주식을 아, 이 종목 좋다 해갖고 한목에 지금 자 네이처셀을 이야기할게요. 아, 지금 좋다 하더라. 그럼 14,000원에 한 목에 다 집어버리면 이 애가 만약에 떨어지면 더 이상 살 게 없잖아요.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변수가 있습니다. 변수가. 그래서 항상 내 안전, 나를 이 적금하고 틀리잖아요, 주식은. 그래서 항상 예비하는 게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예수금을 항상 두고 하면, 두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아무리 이게 뭐 사회적으로 좋다 좋다 뭐 한다 해도 항상 예수금을 두면서 이렇게 조금씩, 그리고 많이 떨어졌다, 한 5%나 10% 떨어졌다, 그럼 다시 한번 또 살짝, 모르겠다면 이제 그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몰빵 투자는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고요.
분할로 투자하시고 떨어지더라도 좀 많은 구간에 떨어졌을 때 잡아야지. 좀 지켜보고 있다가 그런 식으로 좀 습관을 좀 바꿀 필요는 있습니다. 아무튼 네이처셀은 그랬습니다. 이게 뭐 겁낼 것은 아니고요. 오늘 캔들에 대해서는 그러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구간에서 이번 주는 횡보하는 게 좀 좋습니다. 올라가면 아까 말했듯이 실장님 말하시지 17,700원이나 800원 생각하세요. 17,700원이나 800원. 떨어지면 그 어디야? 떨어지면 그러게. 떨어지면 13,800원에 800원에나 700원에 한번 잡아주고 13,400원에는 좀 많이 잡아줄 필요 있다. 그러고 알고 계시면 네이처셀 되겠습니다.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지금 횡보 구간에 대해서는 전혀 무서워할 게 아닙니다. 이거 떨어질 거면 진작 떨어졌죠. 1억에 뜸을 들이질 않아요. 1억에 뜸을 들이면 이건 횡보하면서 물량을 털 사람은 털고, 그러면서 돈도 마련되고 또 그 돈으로 해서 쳐 올라가는 힘이 되는 거고요. 예, 그러고 계산하시면 돼요. 네이처셀 아무튼 파이팅 하십시오. 예? 그리고 구독 감사합니다. 이 지금 특정한 단체를 실장님이 리딩을 한 게 아니에요. 유튜브 제 떳다 우리 임실장 유튜브 보신 분들 다 공유하면서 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특정한 단체에 와가지고 내가 몰래 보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